본문은 룻이 나오미를 위해서 일하면서 나오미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점점 더 채워져 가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룻기 2장은 한 사람에 대한 소개로 시작을 합니다. 1절 말씀을 보면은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라고 말씀해 줍니다. 2장의 시작은 이 나오미의 텅 빈 인생을 채워주게 될 새로운 인물 보아스라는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보아스가 어떻게 소개가 되고 있는가 하면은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라고 얘기해 줍니다. 보아스에 대한 소개에는 중요한 정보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하나는 그가 남편의 친족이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유력한 자라는 것입니다. 보아스에 대한 소개에서 그가 누구의 아들이었는지, 어느 가문에 속한 자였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얘기해 주고 있지 않습니다. 보아스에게서 중요한 점은 그가 친족이고 유력자였다는 것입니다. 친족에 대해서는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유력한 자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유력한 자는 돈 많은 재력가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재판을 주재하는 권력까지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부와 권력까지 갖고 있는 사람이 이 보아스였다는 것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이 2절 말씀에는 중요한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룻을 모압 여인 룻이라고 호칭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룻을 그냥 룻이라고 한다거나 또 나오미의 며느리 룻 이렇게 하면 될 텐데 2절에는 모압 여인이라고 하는 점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 룻은 이방 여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는 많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지금은 많이 좋아졌지만은 예전에는 이 외국인 노동자들에 대한 처우가 형편없었습니다. 국내 노동자들의 임금의 반 정도밖에 받지 못했고, 또 불법 체류자라고 하는 또 그런 신분을 악용해서 임금도 주지 않는 그런 악덕 업주들도 많았었습니다. 그처럼 이방 사람이 그 나라에서 일을 하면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특별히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자신들은 할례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런 선민 사상이 있었고, 또 이방인들은 개처럼 여기던 그런 때였습니다. 룻은 그런 이방인인데다가 또한 여인이었습니다. 오늘날에는 그렇지 않지만은 그 시대의 여인들은 온전한 인격체로 존중받지 못했습니다. 숫자를 셀 때 수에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시대 상황 속에서 이방 여인이 어떻게 일을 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룻은 나오미에게 밭으로 가서 이삭을 줍겠다라고 합니다. 룻은 모압에 살 때 그가 어떠한 경제적 상황 가운데 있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남의 밭에 가서 이삭이나 주어야 할 정도로 이렇게 극빈층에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룻이 이제는 자신이 먹고 살 양식뿐만 아니라 시어머니의 양식까지 구하기 위해서 이삭이나 주워와야 하는 그러한 신세로 전락합니다. 이런 비참한 현실을 예측했으면서도 룻은 기꺼이 나오미를 따라서 어머니의 고향으로 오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룻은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이 기적과 같은 일을 베풀어 주셔서 그 텅 빈 가정을 놀랍게 가득 채워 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지 않았습니다. 룻은 시모를 봉양하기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제대로 된 취업은 할 수 없지만은 이삭 줍는 일은 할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삭을 줍기로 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삭이라도 주워와야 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 주시기만을 바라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다 맡겨드렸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 이것이 믿음이 좋은 것 같지만은 이 믿음의 이면에 게으름이 숨어 있으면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신뢰하기 때문에 내가 인간적인 방법은 사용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일하심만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되겠지만은 나는 일하기가 싫고 일하고 싶지 않으니까 하나님이나 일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삭을 주우면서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히 일할 때 하나님은 그때 최고의 것으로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3절 말씀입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룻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가서 이삭을 줍겠다라고 했는데 우연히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게 됩니다. 이 우연이라는 말이 눈에 딱 들어오는 중에 4절에서는 여기다가 마침이라는 말까지 추가가 됩니다. 마침 보아스가 또 밭에 가본 것입니다.
마침 일꾼들을 축복하면서 밭에 나갔다가 이 보아스가 룻을 처음 보게 됩니다. 룻을 보고서 보아스는 누구의 소녀냐라고 이렇게 물었더니 일꾼은 이 룻을 뭐라고 소개하는가 하면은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 이렇게 소개합니다. 일꾼은 룻을 나오미의 며느리 이렇게 소개해 주지 않습니다. 이방 땅 모압에서 온 모압 소녀 이렇게 얘기합니다. 룻이 이스라엘 여인이었다면 그렇게 소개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저 나오미의 며느리 이렇게만 소개하면 충분할 텐데 모압에서 온 모압 소녀라고 소개하고 있다는 것은 이방인 룻을 아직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원으로 그렇게 여기고 있지 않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쉽게 말해서 룻을 같은 동네 사람으로 여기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환은 룻이 저 모압 소녀가 아침부터 와서 잠시 쉰 것 외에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삭을 줍고 있다 이렇게 보아스에게 얘기해 줍니다. 룻에 대한 설명을 들은 보아스는 어떻게 하는지 8절과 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보아스는 룻을 향해서 내 딸아 이렇게 부르면서 직접 말을 건넵니다. 룻을 이방인으로 여기지 않고 자신의 딸과 같이 그렇게 위해주면서 다른 밭으로 가기 위해 여기를 떠나지 말고 자신의 소녀들과 꼭 붙어 있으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자신의 일꾼들에게 룻을 건드리지 말라고 말해놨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말을 보면은 밭의 일꾼들이 이 이삭을 줍는 사람들에 대해서 거칠게 말하거나 또 폭력을 휘두르거나 또 성희롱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 보아스는 자신의 일꾼들만 마실 수 있는 물도 마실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해 줍니다. 룻의 입장에서는 참 감사하기는 하지만은 한편으로는 또 자신에게 왜 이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는가 하는 것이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다른 사람들 가운데 이 보아스와 같이 대해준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것입니다. 오직 보아스만이 그렇게 친절을 베풀어 주니까 룻은 어찌 나 같은 이방 여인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돌봐주느냐 이렇게 질문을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한 보아스의 대답 11절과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보아스는 룻에 대해서 모르고 있지 않았습니다. 보아스는 남편이 죽은 후에도 시어머니를 따라서 고국으로 돌아와서 시어머니를 섬기고 있는 일에 대해서 들어 알고 있었습니다. 나오미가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 자신의 이름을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로 불러달라 그렇게 하면서 사람들에게 말을 했고, 또 그런 사연들을 그 지역 주민들은 다 들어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보아스는 시어머니를 섬기기 위해서 고국을 떠나서 알지도 못하는 이 백성들에게 온 이방 여인 룻을 귀하게 여기면서 하나님께서 보답해 주시고 또 상 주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축복합니다. 룻은 보아스의 이 말에 얼마나 감사하고 기뻤겠습니까? 룻은 보아스의 따뜻한 한마디 말을 통해서 그동안 받아보지 못했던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그러한 위로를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보아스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지체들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해줄 때 이에 듣는 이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말로 마음을 상하게 하고 시험 들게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들을 향해서 우리가 칭찬하고 축복하고 또 위로의 한마디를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식사할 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보아스가 룻에게 베푸는 은혜는 14절 이후의 말씀에서도 계속됩니다. 보아스는 식사 시간이 되니까 룻에게 와서 같이 식사하자 그렇게 초청합니다. 룻은 룻을 자기 식솔들의 식탁으로 그렇게 초대해서 빵과 볶은 곡식과 같은 그러한 음식들을 제공합니다. 그는 룻에게 빵 조각을 줄 뿐만 아니라 또 식초에도 찍어 먹을 수 있게 해줍니다. 식초는 우리가 식빵에 과일잼을 발라 먹는 것처럼 이렇게 빵을 찍어 먹는 일종의 소스와 같은 것입니다. 룻은 그렇게 어머니를 따라 낯선 땅, 이 베들레헴으로 와서 처음으로 식사 대접을 받아봤을 것입니다. 아니, 식사 대접 정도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그렇게 따뜻한 환대를 받아보는 것 자체가 처음 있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룻이 식사할 때 룻의 뱃속에 있던 위장은 갑자기 웬 이런 게 다 들어오는가 그렇게 깜짝 놀라고 환호성을 질렀을 것입니다.
룻은 보아스와 식사를 하면서 배불리 먹고 남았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이 보아스가 룻에게 음식을 아주 넉넉히 제공해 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룻이 이렇게 보아스를 통해서 배불리 식사를 할 수가 있었는데 이것은 배고프던 사람이 음식을 배불리 먹을 수 있었다, 그렇게 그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식사를 함께 했다고 하는 것은 보아스가 룻을 가족의 일원으로, 공동체의 한 일원으로 받아들여 줬다는 사실입니다. 이방인과 누가 같이 식사 자리에 앉아서 식사를 하겠습니까? 그 당시에 이방인이 같은 식탁에 앉아서 음식을 먹는다는 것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들끼리 같이 식사하는 자리에서 외국인 한 사람을 같이 초대해서 먹는다는 것, 지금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룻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나란히 앉아서 음식을 받고 또 초를 찍어 먹으라는 그런 배려의 말을 들으면서 그동안 받지 못했고 또 누리지 못했던 그런 위로와 감사와 또 감동이 있었을 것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난 후에 룻은 다시 이삭을 줍기 위해서 또 다시 일어납니다. 자신은 배불리 먹었지만은 또 집에서 기다리고 있을 또 시어머니를 생각해서 다시 일하러 나갑니다. 그때 보아스는 자신의 일꾼들을 불러서 15절 하반절과 16절에서 이렇게 명령합니다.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보아스는 일꾼들에게 밭 구석에서 그렇게 이삭을 줍게 하지 말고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면박을 주거나 하지 말고 룻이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일부러 빼주라 그렇게 지시하면서 룻이 많이 주워 가더라도 꾸짖지 말라고 합니다. 참 멋진 남자 아닙니까? 부자들 가운데서도 인색하기만 한 그런 부자들이 있는가 하면은 이 부자들 가운데서 이렇게 베풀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베풀 줄 아는 부자들을 보면은 얼마나 멋진지 모릅니다. 게다가 인격적인 배려까지 해주는 점이 얼마나 훌륭한 모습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누구를 돕는다고 하면서 도움을 받는 상대방의 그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도움받는 사람이 인격적으로 무시되고 마음을 상하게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차라리 도와주지 않는 것이 나을 정도로 도와준다고 하면서 온갖 생색은 다 내면서 도움받는 사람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그런 모습도 있는데 이 보아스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물질적인 배려와 함께 룻이 인격적으로도 무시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배려해주는 정말 훌륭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룻이 비록 가난해서 도움을 받고 살아가야 하는 그러한 처지에 있지만은 그것은 룻이 게으르거나 또 그가 잘못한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여성이 땅을 상속받지 못하는 그러한 사회적 구조와 또 이스라엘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이방인이라고 하는 그 신분 때문에 이 모든 상황에 처해졌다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룻을 위해서 이렇게 배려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룻이 그렇게 보아스의 배려 속에서 저녁까지 이 보리 이삭을 줍고 그 주운 것을 보니까 그 양이 한 에바쯤 되었다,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한 에바 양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만나를 주우러 갔을 때 10분의 1 에바였으니까 11치 정도의 양식이 되는 상당히 많은 양이었습니다. 이삭을 주우러 갈 때는 그가 무거운 발걸음으로 이렇게 이삭을 줍기 위해 갔겠지만은 이삭을 줍고 돌아가는 길은 매우 가벼운 그런 발걸음이었을 것입니다. 11치 정도 되는 보리를 들고 가느라고 무거웠겠지만은 그러나 전혀 무겁지가 않고 이제 당분간은 먹을 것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그 사실에 기뻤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으면은 이 보리밥에 고추장 또 각종 나물 넣고 된장도 하나 끓여서 이렇게 먹었겠지만은 나오미와 룻의 집에 고추장, 된장도 없었을 텐데 보리를 가지고 뭘 해 먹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 TV에 보면은 백종원 씨와 여러 연예인들이 가서 음식을 만들어주는 그러한 프로그램이 있는데 나오미와 룻의 집에 가서 강된장에다가 이 보리 비빔밥을 만들어서 식사할 수 있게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하여튼 룻은 무겁지만은 가벼운 발걸음으로 집에 가서 시어머니에게 하루 동안 수고해서 얻은 양식들을 보여드립니다. 특별히 18절 하반절을 보면은 보리삭 주운 것만이 아니라 점심때 자신이 배불리 먹었던 것도 포장해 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만 배불리 먹고서 입을 닦은 것이 아니라 시어머니 것도 챙기면서 시어머니를 정성으로 봉양하는 룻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나오미는 어디서 일을 했는지 그리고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준 사람을 향해서 축복하면서 물었습니다. 룻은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라고 밝힙니다. 이에 대한 나오미의 반응 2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룻이 말한 것을 듣고 20절 말씀에는 전혀 놀란 기색이 없이 그저 덤덤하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짐작해 보기는 나오미는 보아스라고 하는 그 이름을 듣고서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룻은 보아스가 누구인지를 잘 모르고 있었지만은 나오미는 보아스가 남편 엘리멜렉의 가까운 친척으로 기업 무를 자가 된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룻은 보아스의 이름을 듣고서 룻에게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운 친척이고 그가 우리의 기업 무를 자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것을 얘기해 주게 되는데, 그보다 앞서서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라고 하면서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도록 축복합니다. 보아스는 죽은 자, 곧 남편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두 아들을 생각하면서 살아있는 자, 나오미와 룻에게 은혜를 베풀어 준 것에 대해서 감사히 여겼습니다. 친척이라고 해서 은혜를 베풀어야만 하는 그런 의무 조항이 있는 것도 아닌데 보아스는 기꺼이 그와 같은 은혜들을 베풀어 준 것입니다. 룻은 시어머니의 말을 듣고서 보아스가 베풀어 준 은혜를 또 추가적으로 더 밝힙니다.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룻은 보아스가 추수를 다 마칠 때까지 자신들의 일꾼들과 가까이 있으라 라고 하는 그 호의까지도 베풀어 주었다라는 사실을 얘기합니다. 룻의 말에 나오미는 22절과 같이 대답합니다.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나오미는 보아스가 자신들의 일꾼과 같이 있으라고 한 대로 다른 밭에 가서 일하지 말고 보아스의 소녀들과 함께 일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룻은 나오미와의 대화를 통해서 왜 보아스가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었는지에 대해서 이해하게 됐을 것입니다. 룻은 이 보아스의 호의가 감사하기는 했지만은 어찌하여 내게 이와 같은 은혜를 베푸십니까? 그렇게 질문했던 것처럼 이해가 되지 않아서 보아스의 그 호의가 좀 부담스러운 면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보아스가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불편한 마음이 사라지게 됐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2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23절 말씀은 추수 시기 동안에 이 룻이 어떻게 했는가 하는 것을 한 절로 요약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룻은 보아스가 배려해 준 덕분에 보아스의 소녀 일꾼들과 가까이 있으면서 보리 추수와 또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면서 시어머니를 봉양했습니다. 보리 추수와 밀 추수는 4월부터 6월까지의 그런 기간이었는데 그 기간을 마치기까지는 그래도 보아스 덕분에 배를 골치 않고 그렇게 지낼 수가 있었겠지만은 이 23절 말씀에는 추수 기간이 끝나고 나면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것도 은연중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오미와 룻에게 보아스를 통해 은혜가 주어졌지만은 그 은혜는 임시적이고도 또 불안정한 것입니다. 다만 보아스라는 사람이 등장을 했고 그가 기업 물을 자라고 하는 그 사실이 이 나오미와 룻에게는 소망으로 다가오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역사해 나갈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기대하게 됩니다. 나오미의 인생은 그의 고백대로 텅 빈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텅 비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나오미에게는 룻이 있었고 이제 또 그 비어 있음을 채워줄 수 있는 보아스가 등장했습니다. 우연히 룻이 보아스의 밭으로 갔고 마침 보아스가 밭에 와 있었다는 것, 표면적으로는 이렇게 우연인 것처럼 보였지만은 하나님께서 텅 비어있던 이 나오미의 가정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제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오미의 남편의 기업 물을 그런 친족과 연결되게 해주셨기 때문에 이제 나오미와 룻이 할 일은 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앞으로 어떻게 역사해 가실 것인가 하는 것을 기대하면서 이제 맡겨드리는 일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대하면은 하나님은 우연도 섭리가 되게 하시고 또 일상도 기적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와 같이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우리는 늘 기대함으로 나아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